스물네 시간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뉴스에는 다음과 같은 흥미로운 정보가 있습니다. 요 며칠간 방탄소년단의 임시 해체 소식에 국내외 아미들이 모두 당혹스러워하고 멤버들은 솔로 활동에 더욱 열중할 것인데 이게 사실인가요? 오늘 뉴스를 통해 이해해주세요. 방탄소년단이 지난 구 년과 같은 그룹 활동이 아닌 각 멤버의 개인 활동을 펼치며 솔로 활동을 선언한 직후 소속사 에이치와이비의 갑작스러운 결정에 대한 추측이 난무했다. 그러나 일본 전문가인 마스타니 소이치로 송곡순일랑는 방탄소년단이 이런 결정을 내린 가장 큰 이유는 주로 병역 문제와 관련이 있다 고 말했다. 그는 방탄소년단의 활동 중단은 병역 면제에 대한 진전이 별로 없는 상황에서 발표됐다 고 말했다. 천구백구십이 년생인 맏형 진은 이천이십 년 병역법 개정에 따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의 입영 연기 요청을 받아 올해 말로 연기된 바 있다. 하지만 지금까지는 병역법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진이 더 이상 미룰 수는 없을 것 같다. 남자 아이돌은 일반인 남성답게 국가에 대한 의무를 다할 가능성이 높다. 즉, 방탄소년단의 그룹 활동이 가까운 장래에 계속되든 말든 팬들은 여전히 일곱 명의 소년이 같은 무대에 다시 오르는 것을 보려면 몇 년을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음악. 그리고 방탄소년단은 군 복무를 마치는데 최대 오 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서비스. 마스타니 소이치로는 진 외의 다른 멤버들도 결국 입대해야 하기 때문에 방탄소년단의 활동 중단 기간은 멤버들의 군복무 상황에 따라 일 년에서 오 년까지 다양할 수 있다고 내다봤다. 그는 군복무 문제는 케이팝 그룹에게 큰 걸림돌이라고 강조했다. 사실 방탄소년단의 병역 면제 문제는 오래전부터 논란이 되었고 지난해 말과 올해 초부터 한국 여론에서 핫하게 떠올랐다. 한국 사람들은 이 제안에 대해 엇갈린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을 지지하는 팬들과 팬들은 방탄소년단이 한국 경제에 기여하고 문화 확산에 기여한 성과가 크기 때문에 병역을 면제받거나 대신 군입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또한 김치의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강력하게 반대했다. 방탄소년단은 음악 분야만 성공하고 모두가 이 성과에 관심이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한다. 방탄소년단이 병역 면제를 받으면 다른 청년들에게 공평하지 않다. 한국 정부 내에서도 관료들의 찬반 의견이 분분하다. 그러나 많은 전문가들은 방탄소년단의 병역 면제는 나중에 연예인 사건의 나쁜 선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실현되기 어렵다고 보고 있다.
뉴스레터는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신 뉴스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안녕하고 또 보자.